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팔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내가 명한 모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번성하고 그리고 내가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게 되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이유가 어디 있는가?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스스로 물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명령을 지키는 이유가 번성하고 땅을 차지하게 된다는 경제적인 목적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아니면 나를 구원하신, 그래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가슴으로 하나님을 존경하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만약에 번성하고 땅을 차지하게 된다는 경제적인 목적만 가지고 있다면 그 경제적 목적, 그 상황에 따라서 때로는 하나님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목적은 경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목적인 사람은 상황에 따라 흔들리지 않고 어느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 가운데에서 가난해도 부유해도 어느 자리에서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 속에 그가 함께 하시는 은혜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경제적인 목적 때문에 그것을 우리는 가리켜서 기복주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뜻을 이루지 못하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나님을 저버릴 수 있는 모습을 갖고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기쁨을 얻은 사람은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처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하면서 언제나 변함없는 모습으로 하나님과 길을 걸어갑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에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 하나님 명령을 따르라, 지키라 라는 것은 바로 은혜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삶의 여정의 길을 걸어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 목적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삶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모습과 그리고 불신앙의 모습, 이 모든 것들이 선명하게 드러내는 그러한 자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오늘 성경 말씀의 의미를 잘 되새기면서 나의 목적이 어디 있는가를 다시 한번 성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빵 때문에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빵의 문제가 그들의 인생 가운데 다시 시련으로 부딪혀 올 때에 가차없이 예수님을 떠나게 되는 모습, 그 모습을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주님, 빵이 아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얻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 속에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